그래, 설명 못한 거였어.
어, 누가 누구야? 나 누구 누군지 몰라. 아, 딸까.
빨강이가 나고, 파랑이가 스케고, 주황이가 운양이.
어허. 이거 마우스가 안 되네.
으아!
올라와.
아니, 엄마가 갑자기 들어와서 청소를. 이야!
아! 아!
아, 뭐해?
아!
아니, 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해, 해, 해. 뛰어, 뛰어.
아! 아! 뭐 하는 거예요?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올라가서 해. 먹어, 먹어.
아!
사백아 먹어, 사백아. 그래, 올라와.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미친.
아,
아니,
개. <laughs> 뛰지 마, 뛰지 마. Let's go.
아,
아니, 왜 올라오지 못해? 올라오지 못해, 왜? 야, 스케 밟지 마, 밟지
아니, 그냥,
뭐?
마.
아니, 한 명 대가리에 다 올라가서 한 명이 그냥 움직이면 되잖아.
가?
아니, 안 올라가도 나.
이,
움직여, 스케야.
아니.
뭐야? 왜 뭐다, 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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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400이 왜 안 뛰어?
아, 됐다.
어, 됐다. 아, 드디어 됐네.
겨우 됐네.
빨리, 빨리 키 열어. 키 열어. 어떻게 들어가?
W, W.
아, W, W.
미치겠네.
이, 안 될 것 같은데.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밀어, 밀어! <laughs> 아, 떨어졌어. 나 올려줘. 아, 감사. 밀어, 밀어. 밀어. 왜 안 밀어? 오케이. Let's go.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해요? 얘들아, 나는. 얘들아, 나는.
나와봐. 일로 와봐, 일로. 갖고 와봐.
가자. 됐다. 아까보단 수월히 깼다.
아니. <laughs> 아, 아, 아,
예, 3.
<laughs>
아!
아.
오케이.
어,
아, <laughs>
뭐야, 뭐야. 안 돼!
에이.
안 돼, 얘들아!
<laughs> 갇혔대, 갇혔다.
이제 밟으면 안 될 것 같으면 밟아야 되는 건가?
아니, 저거 밟아야지 그게 저게 다쳐.
열려주세요. 열려주세요.
아, 이렇게 합치면 안 되는데. 됐다.
어머?
그냥 이렇게 넘겨봐, 일로. 이렇게.
아, 됐다.
예.
야, 첫 번째가 고난이었나 보다, 아마. 첫 번째 시련이었나 봐.
아니, 첫 번째가 아마 우리가 처음 했으니까 더 어려웠던 게 아닐까?
미치겠. 사백이 때리기.
날 왜 때려요?
사백이 때리기. 올라가기!
아!
하! 아, 미친! 아! 아, 아, 아. 야, 여기 세 명 올라오면 안 되는 건가?
내가 키 갖고 갈게. 키 갖고 갈게.
아,
아! <laughs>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가야 돼. 빨리, 빨리 가, 빨리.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뛰어, 뛰어.
어?
뛰어, 뛰어.
어?
아, 됐다. <laughs> 버려버렸어, 어떡해.
아이, 올라와봐. 와봐, 와봐.
버텨, 버텨.
아, 두 명만 와봐.
아니,
어?
<laughs>
우리가 세 명이서 이렇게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점프, 점프. 됐어, 됐어.
됐다, 됐다.
가자, 가자. 타, 타, 타.
난 갈래.
아우, 됐다.
클리어.
예.
되게 순조로워. 월드 클리어.
어. 이렇게 순조로우면 망하는 거 알지?
아, 그런 말 하면 안 되겠구나.
오늘 다 깨는 거야? 미친.
야,
나를 따르라, 직원들이여.
와, 주인님.
<laughs> 잠깐만, 말이 이상한데?
뭐래.
오냐가! 올려줘. 가자. 됐어, 내려가, 내려가.
아니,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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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치겠네.
<laughs> 잘하고 있어.
들어왔으니 된 거지. 들어왔으니 된.
이제 점점 빡세게 올라가는 거야, 우리?
뭐, 그냥 위기 대처 능력이 발동된 것 같은데?
사백이, 뭔데, 이거? 사백아!
아, 잠만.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요. 아, 설정 좀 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뭐냐? 이거 세워서 가야 돼, 탑 세워서.
응?
내 위로 올라와.
아니야, 그냥 한 번 한 거 아니야?
올라가. 간다.
아!
어?
아니, 미친.
어?
너 움직여, 움직이지 마.
어?
올라가.
뭐해?
뭐해?
아, 비켜!
됐어, 간다.
<laughs> 싫어.
아니, 저거 사비가 올라가서 열쇠 먹어.
저기요?
아, 저거 아니. 아니.
아니, 씨, 내가 올라가야 된다고.
아, 그러네. 올라가야지. 아, 되겠구나.
위를 치진 않았어.
올라가세요. 온양이가 열쇠 먹어.
응.
간다.
우와!
아니, 그걸 왜,
아, 기다려서 가야 되는구나. 아, 이해했다. 오케이, 해보겠어.
온양이의 컨트롤 믿어?
아,
어?
아, 너무,
아, 난 로하를 못 믿겠어. 나 로하를 못 믿겠어.
하나만 너가 해라.
내가?
내가 해?
어, 너가 해.
누가 해? 사백. 근데 누가 해?
올라가.
오케이. Let's go.
가자. 오,
오, 뭐야, 사백이 잘해.
헤헤.
오, 오,
이거거든. <laughs>
이야.
뭐야. 개 잘해, 개 잘해.
이거거든.
오.
야, 비켜봐. 오케이.
이거거든. <laughs>
이거, 로하가 안 하면, 로하가 안 하니까 깨네.
이거거든.
로하가 안 하니까.
어, 밀어, 밀어.
어?
이건 뭐나?
사백이 밀어.
<laughs> 적당.
아니, 이 사람 한 명만 가야지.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밀어야 돼.
다이빙 갈겨야
밀어,
내려가, 내려가,
돼.
밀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어.
아니, 이거
잠깐만, 잠깐만.
엉켰어.
<laughs> 한 번에 다이빙 갈겨야 돼. 이거 한 번에.
줄이 엉켰어.
그래? 내려가, 그럼.
어.
네?
안 되잖아.
아니, 그니까.
순서가 있는.
한 명 버텨야 될 거 아니야.
아, 알았어. 오케이.
아.
아!
아!
다이빙 존망. <laughs> 다이빙 존망.
왼쪽으로 가라고.
<laughs> 타이밍
왼쪽으로 가라고.
안 뛰어진다고요.
존망이야?
한 번에 가야 된다니까.
아, 내려가?
<laughs> 밀어, 밀어. 그래, 그래!
아, 됐어.
했어, 됐어, 됐어.
올려, 올려!
아, 빨리 가, 빨리 가.
올려, 올려! 아, 뛰지 마!
어, 잠깐만. 하나씩 내려가, 하나씩 내려가.
아, 내려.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와.
어떻게 내려가?
내려와, 내려와. 그냥 내려가. 내려, 내려, 내려. 그렇지, 그렇지.
아, 미치겠네.
아, 가질 못해.
아, 나와봐.
가질 못해.
내가 올라갈게. 아니, 너 중간이라서. 올라.
올라가. 오냐, 뭐해.
끌어, 끌어.
아, 잠깐만요.
끌어, 끌어. 끌어, 끌어.
아, thank you.
아, 겨우 됐네.
잘한 말이야. 잘한 말이야.
이야.
뭐야, 이거.
트램펄린. 야!
뭐야, 이거. 이거 머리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응?
밀어, 밀어, 밀어. 비켜, 비켜. 아!
쟤 가서 누가 받아봐.
비켜봐, 운영아. 오, 받았다. 어떻게 올라가?
오, 아니, 어, 어,
아, 뭐 하는 거야.
올라가, 올라가.
어떻게 올라?
올라와봐.
아, 이렇게.
올라가!
아니, 잠깐만. 아, 예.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비켜, 비켜.
이거 하나로 싸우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음.
올라와. 한 줄로 싸우면 안 돼.
올라가다 밀 것 같아. 야, 오, 오, 오.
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라고.
이 약간 무서운데?
아, 이거 나 컨트롤 못 눌렀어.
야, 귀 한쪽으로 세 명을 버티고 있어.
내 컨트롤 못 눌렀어, 미친.
아니, 한 줄로 올라가면 뒤질 텐데.
어?
에?
한 명 내려와.
온양이가 스케 옆으로 가.
할 수 있냐?
온양이가 스케 옆으로 가.
내려오라고.
아니, 스케가 가지 말고.
내려오라고, 옆으로.
온양이가, 어, 그래, 그래.
어, 진짜네.
Let's go.
와.
Let's go, let's go.
가짜겠냐고.
아, 어,
어?
아, 놔.
어, 어, 어.
가끔씩 내 색깔이 헷갈려.
니 트레이드마크 색깔이잖아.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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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오케이.
왜 말을 못하는 거야? 왜 이렇게 빠르냐?
이게 뭐야?
먹어, 먹어, 먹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먹어, 먹어, 먹어. 냠냠냠.
아, 저기 또 있어.
몰라.
오케이. 난 아래로 간다.
응. 올라가.
<laughs> 야, 저거 다 못 먹어. 대줘야 돼. 조졌다! <laughs> 야, 왼쪽 먼저 할까, 왼쪽?
에.
우리 왼쪽 먼저 하자. 내가 대줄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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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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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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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거는 저의 탓이 아니에요.
저 여긴 다 먹었어. 올라가자, 온양아. 올라가.
발판 삼아, 발판 삼아. 근데 저기 우리 골까지 해야 되는데.
어! 어, 먹어, 먹어! 달려, 달려!
아, 아, 아.
아!
어, 안 된다니까?
아래 가, 스케, 아래.
아래.
응. 내가 여기 대주고 있을게. 비켜! 비켜, 비켜!
아니, 네 명이서 있어도 가능해.
들어가, 들어가. 와, 됐다!
아, 이걸 몇 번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아, 눌러야 돼!
어, 시간.
스케야, 여기 올라가! 스케야, 올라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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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안 눌렀어, 여기! 야, 조졌다, 이거 다시 해야 돼.
망했어요. 망했어요.
들렀다.
뭐야, 이거.
스케야, 올라가. 그래, 잘했어.
유.
이제 어디가?
아야.
위에, 위에?
열쇠 가져와, 열쇠.
위에 열쇠 있구나. 야, 저 위에도 있네!
달려, 달려, 달려! 오냐고!
뭐야, 이건?
스키가 저기 위에 올라가 있을래?
아니, 저기 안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스키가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버튼 누르고 네가 먹고 와.
다 눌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냐!
뭐 하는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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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10초면 가능성 있어.
아, 나와.
어, 뭐야? 열어, 열어, 열어. 오케이, 됐어.
됐다, 됐다. 아, 2초 남겼다.
올라가.
아,
뭐야, 이거? 뭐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올라와, 내가 받침대 해줄게.
아니, 너도 뛰어야 돼.
형이 어떻게 올라가? 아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아!
아니, 뛰지 못해.
어, 뭐야, 너 자꾸 어떻게 올라와? 아니, 야, 이거.
안 될 듯? 아!
이거 발판 해준 사람이 여기 끝에 있어야 나 아니면 머리 쳐박는다. 아, 내가 끝에 섰는데 반대로 돌아가야 돼서 안 되잖아.
된다고.
여기 한 명 와주세요.
히라양.
<laughs> 이거 하면서 오는데. 하면서 오자마자.
아! 점프. 오케이. 아, 안 올라가지는데?
아니, 아니, 동시에 점프해야 돼.
됐죠?
무브 어웨이. 어! 들어가! 어, 뭐야!
어.
아!
뭐지?
아, 바보 멍충이들 아니야.
됐어. <laughs>
아, 내 머리에서 나와.
아니, 왜 못 올라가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아, 나와.
왜?
아, 나와. 아, 진짜 이 새끼들이. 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그치? 이야.
오케이.
완벽해. 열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온양이랑 로하를 찢어야 되네. <laughs> 둘이 안 맞아.
아, 엄마, 잠깐만.
이게 안 맞아.
로아가 점프를 안 해.
이거 뭐야?
아니, 점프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네가 타이밍을 못 맞추는 거야. 한 명 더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뭐 없냐?
머리?
뭐 있잖아.
안 올라가지.
아니, 그러니까
짜증나. 올라가. 야, 조졌다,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다 한 칸씩 맡아야 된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맨 위에부터 차례 들어가자, 맨 위에부터.
올라가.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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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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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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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상도 못한.
어?
어,
발판이.
저걸 밟고 가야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끝내, 끝내, 못해, 이거. 아니, 저걸 밟고 올라가야지, 미친.
다시 go, 다시 go. 자, 알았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야, 돌아. 어?
아니, 뭐야?
또라이 아니야.
뭐해? 뭐해?
빨리 가.
<laughs> 늦었어.
아, 서로 올라가라고 하면 어떡하냐고. 그냥 올라가!
아니, 쟤가, 아니, 순서가 있었잖아!
가라고, 가. 아니,
아니, 이제 저거를 구석, 이렇게 걸친 다음에 올라가서 먹고 이제 밀면 되잖아.
아니, 그니까 쟤가 저걸 넣었잖아, 쪘다가!
아, 그랬어. 나 못 봤어.
중신이야?
어디가 오냐.
어디가?
이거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하고 가도 되는데.
어차피 이거 밀고 가야 되잖아.
아니, 그냥 걸쳐서 올라가도 된다니까. 한국어를 모르는 게 분명해.
가자, 가자.
뭐래.
가자, 가자. Let's go. 달려, 달려,
쫄아.
이래도 되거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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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당연하겠지.
아, 진짜.
가자.
아, 진짜.